자, 볼게요. 구십육 번부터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. 구십육 번에 보시면은 약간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. 아, 구십육 번 아니죠? 죄송합니다. 칠, 뭐, 고, 삼, 이 차라 돼 있네. 뭐 이렇게 돼 있는 형태인데, 보면은 약간 그런 게 있네. X가 지금 A에 포함되는 원소라고 한다면 그거의 절반도 무조건 포함된다는 얘기가 돼 있고요. 요거이면 무조건 이거의 절반도 무조건 있어야 한다. 그러면은 그 절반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에 다시 절반도 들어있을 거고 계속 반복되는 형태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일 번입니다. 그 루트 이가 있으면요, 그거의 절반 또한 들어가고 절반 또한 들어갈 건데, 약간 그런 거 있어. 영이라고 하는 애는요, 루트 이가 들어가는 관계가 없잖아요. 오케이? 무슨 말인지 되시죠? 그러니까 영은 영이 들어간다 치면 A에 당연히 영이 들어간다는 얘기가 가능하긴 해. 근데 그런 건 있잖아. 무슨 얘기냐면요, 영이 안 들어가면 의미가 없어요. 영이 들어간단 말이 있어야 돼. 루트 이를 통해서 영이 들어간단 말을 해야 돼요. 근데 그 말이 잘 이야기가 되지 않을 거라서 일 번은 말이 되지 않는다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입니다. A가 유한집합이면은 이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유한집합이라고 하잖아? 예를 들어서 어떤 원소 하나 들으면 그거의 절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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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반 계속 들어가. 그러면 무한집합이 만들어지게 돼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, 값을 가지고 있는 수는 이야기 안 되겠지. 그렇지? 그래서 이라는 애는 들어갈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번은 맞는 말이고요. 무한집합이라 했을 때 영이 들어간다고 돼 있거든요. 무한집합이 아까 있잖아. 이만 들어가고 있는 집합을 생각해봐. 이가 들어가면은 무한집합이 될 거야. 맞지? 그러면 그 안에 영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삼 번은 말이 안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사 번에서 보시면은 X하고 X가 들어가고 Y가 들어갈 때 X 더하기 Y도 들어간다고 돼 있는데 이건 솔직히 안 들어갈 수 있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라 했냐? 일 들어가고요. 이 들어간다 생각해요. 삼이 들어갈 수 있냐는 거야. 그거보다 작은 거 값으로 들어갈 건데 이야기가 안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사 번도 안 될 것 같고요. 어, 이 뭐지? 얘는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오 번 같은 거는요. 반례가 이렇게 약간 이 정도? 이하고 삼이 갖다 친다면은 그 두 개를 곱하는 것도 당연히 들어갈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너무 간단하게 반례가 만들어져서 답은 이 번쯤 나오시겠네요. 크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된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